지금은 실험활동 시간입니다. 선생님하고 저절로 부풀어 오르는 풍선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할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둥근 빈 통이 있고요. 종이컵, 탄산수소나트륨, 구연산, 색소, 가루를 녹일 스틱, 둥근 용기를 꾸밀 네임펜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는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 알려줄게요. 그리고 인형 눈이 있습니다. 이 인형 눈은 둥근 용기를 꾸밀 때 사용할 겁니다. 실험을 하기 전에 이 둥근 용기에 눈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형에 뒤에 스티커가 되어 있으면 그대로 붙이면 되고요. 만약에 스티커가 없는 인형 눈알이면 양면 테이프를 조그맣게 잘라준 다음 인형 눈을 한 개씩 붙여줍니다. 인형의 얼굴처럼 완성이 됐죠. 여기다가 우리가 한번 꾸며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재미있는 그림으로 꾸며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우선 눈썹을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빨간색을 이용해서 한번 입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웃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마음껏 실력을 발휘해 보세요. 선생님은 이런 모양으로 용기를 꾸몄습니다. 이 둥근 용기를 여러분들이 꾸미고 싶은 모양대로 우선 꾸며보세요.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그림으로 꾸며도 됩니다. 이산화탄소 발생 실험을 하기 전에 우리가 탄산수소 나트륨을 풍선 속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퍼백 속에 탄산수소 나트륨을 이 풍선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쓰면 좋을까요?
입구가 좁은 풍선에 저 가루를 그냥 붓게 되면 바깥으로 다 흘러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종이를 이용해서 깔때기를 만드는 거죠. 정사각형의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크기는 상관이 없지만 되도록이면 작은 종이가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색종이가 가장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색종이를 이런 모양으로, 깔때기 모양으로 꼭지점을 중심으로 종이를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런 다음 여러분들 집에 있는 투명 테이프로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스크림 콘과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 구멍을 뚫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밑에를 살짝 잘라줍니다. 자, 밑에를 살짝 잘라주면 구멍이 보이나요? 네, 이 구멍을 통해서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종이가 혹시 풀릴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깔때기를 만들어 줍니다. 지금 우리가 만들어주는 이 모양은 깔때기예요. 좁은 입구로 된 그릇에다가 우리가 액체나 가루로 된 물질을 담을 때 이것을 사용합니다. 색종이를 이용해서 깔때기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한번 접습니다. 접지 않아도 깔때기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꼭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감싸주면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테이프로 풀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자, 한 두 군데 정도를 붙여주면 풀어지지 않겠죠. 자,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색종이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 구멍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완성이 다 됐는데 탄산수소 나트륨은 이 깔때기를 이용해서 집어넣을 거잖아요. 그래서 구멍을 어느 정도 조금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자르면 어떻게 보이나요? 예, 이 정도 구멍이면 충분히 가루가 풍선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너무 작다라고 느껴지면 끝부분을 이렇게 붙여줘야 여기가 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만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풍선 입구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만들어서 풍선에 꽂아서 탄산수소 나트륨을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깔때기가 완성이 됐나요? 이 완성된 깔때기를 이용해서 풍선에다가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어볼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하기 전에 풍선이 한 번도 부풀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너무 고무가 단단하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풍선을 불었다가 바람을 빼주는 활동을 좀 해야 됩니다. 자, 풍선을 한번 불었습니다. 이 풍선을 바람을 한번 빼주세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말랑말랑해집니다. 한 번만 더 불어줄게요. 이때 이 내부로 풍선 속으로 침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너무 크게 불지 않아도 돼요. 이 정도 불었으면 다시 바람을 빼줍니다. 네, 이렇게 바람을 빼고 혹시 침이 들어갔으면 탈탈탈 털어줍니다. 자, 한번 늘어나서 줄어든 풍선은 다시 부를 때, 부풀어 오를 때 잘 늘어날 거예요. 자, 이제 이 풍선의 입구에다가 깔때기를 꽂아 놓습니다. 깔때기를 놓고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아이스크림 숟가락, 이 숟가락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퍼백 속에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은 여러분들이 꺼내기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잠시 컵에다가, 종이컵에다가 꽂아놓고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속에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을 네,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가 묵직해졌어요. 자, 이렇게 탄산수소 나트륨이 다 들어갔으면 지퍼백은 치워놓고요. 이 풍선 속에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이 흘리지 않도록 한쪽에 잘 놔둡니다.
이제는 구연산을 물에 녹여볼 거예요. 자, 물은 몇 밀리리터가 필요하냐면요, 60ml 정도가 필요해요. 자, 60ml 정도라면 여러분들 혹시 집에 예전에 아기 때 먹었던 물약컵이 있으면 좋고요. 만약에 계량컵 같은 게 없다면 여러분들 60ml가 어느 정도의 양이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동그란 이 용기의 중간 정도, 한 절반 정도가 60ml 정도 됩니다. 자, 60ml 정도가 이 병의 중간 정도예요. 자, 가장 좋은 방법은 계량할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그것을 이용해서 부으면 가장 좋아요. 혹은 이렇게 종이컵에 이렇게 눈금이 되어 있는 종이컵이 있습니다. 이 종이컵을 사용해도 좋겠죠. 자, 이 종이컵에 구연산을 넣겠습니다. 구연산은 물에 잘 녹는 가루예요. 자, 천천히 저어주면서 자, 밑에 가라앉는 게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다 녹을 때까지 잘 저어줍니다. 잘 녹았는지 좀 보세요. 아직 밑에 가루가 남아 있습니다. 좀 여유 있게 여러분들한테 가루가 갔다면 네, 구연산이 좀 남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잘 지퍼백에 잘 놔뒀다가 다음에 또 한번 실험을 해봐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예쁜 색소를 만들기 위해서 자, 색소 가루를 넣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노란색을 넣었어요. 네, 얘가 천연색소다 보니까 그렇게 노랗게 보이진 않네요. 자, 여러분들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예쁜 색소를 받을 거예요. 여기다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에 있는 구연산 수용액을 여기 종이컵 주둥이를 뾰족하게 만든 다음 천천히 담을게요.
자, 천천히 담았더니 자, 한 이 부분까지 이렇게 담아졌습니다. 자, 이 둥근 용기 속에 들어있는 거는 구연산 용액이에요. 구연산 용액은, 구연산은 식용할 수 있는 첨가물이긴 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실험할 재료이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되겠죠. 탄산수소 나트륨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가정에 있는 베이킹소다와 같은 물질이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지만 직접 가루를 먹거나 그런 일은 없도록 합니다. 자, 이제 실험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구연산을 담은 용기에다가 풍선을 끼워 보겠습니다. 자, 멋진 모자처럼 보이는 이 풍선. 자, 이게 실험 준비입니다. 자, 실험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풍선이 여유 있게 갔습니다. 자, 풍선을 여러 개를 준 이유는 두 개의 풍선 속에 담긴 기체가 어떠한 기체인지를 우리가 실험해 보기 위해서 풍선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이 풍선 또한 짱짱하기 때문에 한번 이따 불어줄 건데 어느 정도 크기에 불 거냐면 지금 실험하고 있는 이 구연산과 탄산수소 나트륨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로 부풀어진 풍선만큼 부를 거예요. 한번 우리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관찰해 봅시다. 저렇게 준비가 됐으면 풍선 속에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을 구연산 용액에다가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자, 계속 풍선이 점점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있고요. 네, 여기 입구를 꽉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이 풍선이 쓰러지지 않도록 자, 손가락으로 세워주세요.
자, 이 속에서는 두 물질이 혼합되면서 보글보글 거품과 함께 기체가 발생하고 있어요. 자, 기체 발생하는 정도가 줄어들면, 조용해지면 이제 거품이 멈추는지 보세요. 자, 이제 더 이상 거품이 발생하지 않으면 입구를 잘 잡고 해보겠습니다. 뽕! 네, 이 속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야 돼요. 네. 자, 이 풍선을 묶어야 됩니다. 이 풍선은 부모님께 묶어달라고 해주세요. 자, 이 풍선 속에 선생님이 담아놓은 이 풍선은 이 속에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기체가 들어있어요. 구연산과 탄산수소 나트륨이 서로 반응을 보이면 이산화탄소라는 기체가 발생합니다. 자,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기체는 어디에 쓰는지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따가 알려주도록 할게요.
이산화탄소 풍선하고 똑같은 크기로 여러분들이 풍선을 불어주세요. 정확하게 똑같게 불기는 힘들겠지만 거의 비슷한 크기로 여러분들이 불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부풀은 이 풍선의 무게를 실험을 통해서 한번 어떤 기체가 더 무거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